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놓아. 리포트 서버 매스와 경험치 큐브 삭제 후 맵 폭발 은근슬쩍 페니 슬쩍 둥카로 말았다 무릎 강제 컨셉 변경 리마스터 망가진 직업 밸런스 방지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놓아. 라는 기록 말살 미수 또 사신수 컨셉 이펙트는 너프 M번 킹류가정 그레이오반 도르 PC방 신호 삭제 큐 삭제 후 50% 가격 인상. 판교 직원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놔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놓아. 정상화의 신 김창섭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놔. 리포트 서버 매스와 경험치 큐브 삭제 후 맵 폭발 은근슬쩍 페니 슬쩍 둥카로 말았다 무릎 강제 컨셉 변경 리마스터 망가진 직업 밸런스 방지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놓아. 라는 기록 말살 미수 또 사신수 컨셉 이펙트는 너프 M번 킹류가정 그레이오반 도르 PC방 신호 삭제 큐 삭제 후 50% 가격 인상. 판교 직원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김창섭의 건드림 모든 걸 바꿔놔. 팩트는 메이플은 건강해지고 있다는 거임. 아우드.